네, 안녕하십니까. 목동 다원교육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김진영입니다. 네, 제가 좀 감기에 걸려서 네, 마스크를 쓰고 있고 좀 목소리가 시원시원하게 나오지 못할 수도 있다는 점 먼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연사로 김지연 쌤께서 잘 설명을 해주셨을 테지만 네, 저도 두 번째로 영, 고등학교 이제 예비 고이 학생들의 영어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이 앞에 섰고요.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 예비고일 학생들이 처음으로 시행하게 되는, 처음으로 부딪히게 되는 이천이십팔 년 대입 개편안, 요거에 대해서 정말 간략하게 그냥 소개해드리고 넘어가려고 해요. 그래서 가장 최근에 업데이트된 내용에 따르면 예, 정시든 수시든 예, 정, 수능을 우선 보겠다라는 식의 발표를 한 학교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거의 정시, 예, 수능은 약간 자격시험처럼 높은 점수를 꼭 필요로 하는 게 아니라 이 정도만 채워놓으면 된다. 그래서 자격시험처럼 보게 되고, 그렇다면 정, 그 수능이 중요하지 않으니까 뭘 더 보냐? 내신이나 뭐 논술, 면접 뭐 이런 거가 같은 총체적인 평가를 하겠다라고 하는데, 이제 여기에서 내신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학교 생활이라고 제가 적어놨거든요. 그래서 내신이라든지 수행평가라든지 아니면 출석이나 뭐 태도나 이런 것들, 그리고 세트, 그리고 어떤 과목을 선택해서 얘가 어떻게 공부를 해왔는가 이런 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보신다고 해요. 그래서 사실 내신과 그리고 학교 생활이 이제 이전보다 좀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이렇게 내신을 잘 챙겨야 하는 이천이십팔 년 예비 고일 대입에서 고일 영어와 고이 영어의 그럼 차이점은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난이도가 상승을 합니다. 너무 당연하죠. 일 학년, 일 학년에서 이 학년으로 넘어가니까 다른 과목처럼 뭐 범위가 늘어나는 게 아니, 아니다 보니까 난이도가 상승을 하는데, 우선 지문 길이와 범위가 증가하는 건 당연하고요. 그런데 이제 지문 자체의 그 내용의 난이도도 좀 높아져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 학년으로 넘어오면서 아, 좀 선생님, 선생님 지문 이해가 좀 안 돼요라고 하는 학생들이 확실히 늘거든요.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어휘 수준도 확 상승을 하다 보니까 이제 학생들이 내용 자체를 이렇게 소화를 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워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체감 난이도가 상승을 하는데, 근데 이제 목동 지역의 특성과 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제가 뭐 여러 학교를 다 써놓기는 했지만 시간상으로 이 학교들의 특성들을 하나하나 다 볼 수는 없고 좀 공통적인 출제 경향을 제가 보-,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그래서 일 학년 때도 목동 지역 고등학교들이 사실 지문 변형이 많이 들어가기는 해요. 근데 이 학년으로 올라가면서 그 지문 변형의 난이도가 훨씬 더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어떤 학교 같은 경우, 특정 학교 같은 경우에는 어, 지문에서 원문을 추가해서 주제 자체를 바꿔버린다든지 아니면은 지문은 내용은 그대로지만 전체를 다 paraphrasing을 합니다. 그래서 단어랑 아예 문장 구성을 다 바꿔놔요. 그래놓고 거기서 뭐 어휘 문제나 문법 문제까지 출제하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문 변형의 대비, 아니, 지문 변형의 난이도가 훨씬 더 증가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대비를 해놔야 되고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고난도 어휘 잘 숙지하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문법 기본기와 영작 능력을 평가하는 그 평가하는 학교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고일 때도 마찬가지인데 그 중요성이 좀 더 늘어나는 게 모두 고르기 문제라든지 아니면 영작에서도 변형이 좀 더 많이 들어가거나 영작의 길이가 늘어난다든지 이런 부분에서 난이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좀 더 기본기를 탄탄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 사실 이거는 어느 영어를 하든지 간에 어느 영어를 공부하든지 간에 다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내용이거든요. 근데 이제 고이로 올라가면서 문제 자체가 이해력과 사고력을 요하는 문제들이 좀 더 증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단순히 글 읽고 단어 외우고 문법 공부하고 시험 범위 공부하고 이게 아니라 글을 읽고 공부를 하면서도 스스로 좀 사고할 수 있는 능력, 분석하는 능력 이런 것들을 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보자면 뭐 어휘력 확장, 그래서 목동 지역 같은 경우에는 고삼 또는 그 이상의 좀 더 고삼에서도 아주 고급 어휘까지도 고이 때 출제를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최대한 어휘력을 확장을 해놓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문법 그리고 독해 기본기. 자, 여기서 문법은요, 우선 개념을 만약에 내가 잘 좀 정확하게 모르는 것들이 있다면 겨울방학을 사용해서 좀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야 되고, 내가 그래도 개념 잘 알고 있다면 그것을 실전에 적용해보는 그런 연습들이 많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배운 것들을 사용해서 이제 고난도 복잡한 문장의 정확한 해석까지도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뭐 외부 지문이 나오든지 아니면 지문이 변형되든지 다 학생들이 당황하지 않고 시험 시간에 풀어낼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영작을 대비한 문법 <clears throat> 영작 학습 음, 훈련도 필요하고요. 그래서 그거를 기, 이거를 기초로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실전에서 풀 수 있는 뭐 문법 적절성 판단 능력이나 영작 능력이나 이런 것들을 훈련을 반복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제 기본으로 해서 이제 독해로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정확하게 내가 문장을 분석할 수 있어야지만 정확한 해석이 가능하고 정확한 해석이 돼야지만 추론도 정확하게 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제 이어져야 되는데요. 사실 여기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포인트가 두 개가 있어요. 어, 지금 예비 고이보다 이제 위에 형제 자매가 있으셨던 학부모님들은 아시겠지만 또는 아, 아시겠지만 고이로 올라가면 학생들이 선택 과목을 이제 시작을 하면서 영어에 투자하는 시간이 좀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그렇게 그렇다 보니까 영어는 시험 범위가 늘어나고 지문은 어려운데 영어에 투자할 시간은 줄어들고, 그래서 그런데 문제 난이도도 올라가다 보니까 영어에서 갑자기 일 학년 때는 겪지 않았던 조금 어, 난항을 겪는 학생들이 보이거든요, 꽤. 근데 이거를 겨울방학 때부터 영어에서 조금 중요도를 내려놓는 학생들이 정말 정말 너무 많아요. 하지만 이제 학기 중에는 사실 이런 것들을 채울 수가 없잖아요. 그럼 언제 해야 될, 될까요? 겨울방학에 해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학기 중에 다른 과목에 좀 더 투자를 하면서 영어를 좀 더 효율적으로 공부하기 위해서는 겨울방학에라도 영어를 좀 놓지 않고 꾸준하게, 그리고 꾸준하게 학습하고 내 실력을 부족한 부분을 채우면서 이렇게 상승을 하는, 성장을 하는 그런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첫 번째로 강조를 하고 싶었고, 두 번째로는 어, 일 학년 시험을 이제 겪으면서 어, 내 아이는 열심히 공부하는데 또는 아이가 어, 나 열심히 하는 점수가 안 나와 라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이런 학생들의 이제 공통적인, 물론 학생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겠지만 공통적으로 보이는 점이 우선 기본기가 부족하다 보니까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게 다른 애들에 비해서 같은 시간을 투자해도 결과가 가지 않은 학생들, 또는 기본기는 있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사고하고 이해하고 꼼꼼하게 학습하는 그런 훈련이 중요한데 그런 부분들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사고력과 이해력을 묻는 문제에서 무너지는 학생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그 두 부분을 좀 겨울방학 때 기본기를 다지면서 꼭 채워줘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제 겨울방학 영어 특강 같은 경우에는 문법, 네, 올킬 문법 독해 특강이라고 해서 제목에는 문법과 독해만 들어가 있기는 하지만 이제 어휘까지 이 세 파트를 다 꼼꼼하게 학습할 수 있도록 좀 구성을 해놨고요. 네, 십이월 이십팔일 일요일에 개강을 해서 팔 회 동안 진행이 되는 수업입니다. 그래서 실전 문제와 피드백. 제가 여기서 좀 강조하고 싶은 건 아까 이제 원장님께서 말씀을 하셨지만 저는 좀 학생들을 꼼꼼하게 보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클리닉을 통해서 좀 일 대일 피드백을 꼼꼼하게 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다면 꼭 클리닉을 좀 참석을 해서 피드백을 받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앞에서 지금 이렇게 너무 개괄적으로 말씀을 드려서 좀 뒤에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나눠놨는데요. 문법 같은 경우에는 팔 회차로 나눠서 문법 빈출 포인트 여덟 개를 딱 집어서 뭐 제일 자주 나오는 동사 파트, 그러니까 동사 뭐 수, 수일치 그리고 태라든지 아니면은 동사냐 준동사냐, 준동사라면 어떤 준동사를 어떤 형태로 써야 되는가, 뭐 이런 거에서부터 뭐 관계사, 접속사, 그리고 뭐 강조구문, 가정법, 그런 특수구문까지 해서 제일 자주 나오는 포인트 여덟 개를 좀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그거를 실전 기출 문제에서도 적용을 해가지고 연습할 수 있는 그 시간을 가질 거고요. 훈련을 할 거고요. 그걸 이제 영작에까지 적용을 시켜서 훈련을 하고요. 그리고 또한 복잡한 문장의 구문 독해까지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걸 기반으로 해서 어, 글에 중정, 글에 접근하는 그런 훈련을 할 건데 특히나 유형별로 접근하는 훈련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너희가 논리적인 흐름을 그리고 논리적인 구성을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문제에 적용해야 되는지 이런 훈련들을 할 거고, 제일 학생들이 자주 틀리는 유형인 함의, 어휘, 빈칸, 글, 순서, 문장 넣기 요렇게 진행을 할 건데요. 네, 특히 여기서 강조드리고 싶은 건 이 아까 제가 이 사고력과 분석력 또는 이해력 요렇게 부족한 학생들은 요런 게 좀 잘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요런 것들을 위주로 하고 오답 정리를 꼭 시킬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피드백이 들어가고 단어는 매회 이백오십 단어를 팔 주 동안 진행해서 총 이천 단어를 목표로 하는데 이제 단어는 휘발성이기 때문에 제가 반복 학습을 시킬 거예요. 그래서 일 회는 최소 누적을 시켜서 예, 꼭 단어를 반복적으로 학습할 수 있게끔 구성을 짜놨습니다. 네, 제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질문 있으시다면 상담실이나 상담실에 말씀해 주시거나 이 설명, 설명이 끝나고 저에게 예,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